자, 그 다음에 우리 삼, 어, 삼 번은 skip하고요. 사 번으로 넘어갑시다. 사 번. 나는 그 근원이 알려지지 않은 음식은 먹지 않습니다. 그죠? 제가 뭐 강의할 때마다 했던 얘기인데, 그 제가 미국에 오 년을 있었는데요. 미국에 있을 때 되게 재밌었던 게 뭐냐면, 음, 식당에 가면은요, 식당에 이렇게 등급 표시가 돼 있어요. 뭐 식당 앞에 이렇게 A, 그 다음에 뭐 B, 예, 그 다음에 C 이렇게 돼 있는데, 당연히 뭐 A 등급이 제일 좋은 식당이죠. 그러다 보니까 좀 비싸. 어, 그리고 대신에 좀 시설도 좋고 뭐 그래요. 어, 근데 이제 저같이 가난한 유학생들은 여기에 간, 가본 거는 뭐 몇 번밖에 안 된 것 같아. <laughs> 항상 여기 아니면 여기로 갔어요. B가 이제 가장 normal한 수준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그 다니다 보면 식당이 있는 데 있죠. 그런 데는 뭐 B고, 뭐 아주 고급 레스토랑 이런 데는 A가 붙어 있겠죠. 그 다음에 C가 있는데 C는요, 사실은 중국 사람들이 하는 그 Chinese 레스토랑이 되게 많아요. 좀 더럽기도 하고 대신에 엄청 싸. 아, 가격이 굉장히 싸요. 여기서 가면 뭐 그 당시에 한 끼 먹으려 그러면 한 이십 달러를 써야 됐었는데, 여기서는 한 십 불에서 십오 불 정도, 십에서 십오 불 정도. 여기는요, 뭐 삼 불, 오 불 막 이랬어요. 그래서 좀 되게 쌌거든요. 그래서 C가 붙어 있어. 이게 이제 식당마다 다 붙어 있어서요. 그 식당의 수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믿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부분이 있는데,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모범 음식점 뭐 이런, 이런 개념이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요. 그 엘에이에 가면은 그 가주 마켓이라고 있어요. 엘에이에 사시는 그 코리아타운 사시는 분들이 자주 가는 가주 마켓이라는 데가 있다고. 물론 한남 체인을 더 많이 가시긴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가까워서 가주 마켓을 많이 갔는데, 그 거기 가면은 이제 저 뭐가 있느냐면요, 호떡을 팔아요. 미국인데도 엘에이니까. 근데 호떡을 파는 데가 이제 키오스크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어, 쇠로 저 만들어 갖고 여기 이제 사람이 이렇게 앞에 서 있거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저씨가 호떡을 여기서 막 구워서 팔아요. 이게 호떡 장수야. 근데 여기에도 이게 붙어 있어요. B라고 딱 붙어 있어. 아, 그러니까 이, 이 시설도 되게 깔끔하고요. 사실 우리나라 호떡집처럼 좀, 좀 허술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깔끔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B등급을 받아서 호떡을 팔고 있는 걸 봤어요. 우리나라 호떡집들이 이런 거 없죠. 그래서 그 미국 같은 경우는 먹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예민한 것 같아요. 아주 철저하게 좀, 어, 관리를 하는 것 같은데, 뭐 그렇다고 뭐 우리나라 저 포장마차가 뭐 불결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게 뭐 우리나라의 문화니까, 음, 뭐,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어, 제가 이야기할 건 아니고, 어, 근데 한국에 와가지고, 어, 강사를 하면서요, 우리 학생들이 저보고선 선생님 김떡순 먹으러 가요 막 이러더라고. 김떡순 그래갖고 나는 김떡순이 사람 이름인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왜 김떡순이 뭐야 막 물어봤더니 <coughs> 그게 김밥 떡볶이 순대라면서요.
뭐 아무튼 학생들이 가자고 하니까, 여학생들이 가자고 하니까 이제 같이 따라갔는데 김밥, 떡볶이, 순대를 먹으러 이렇게 갔는데 그, 그 떡볶이를요, 미국에 오 년 있다가 와서 떡볶이를 보니까 가기 전에는 뭐 아무 생각 없이 잘 먹었던 것 같아. 근데 미국에 좀 있다가 와서 그런지 뭐 티낼라 그런 건 아닌데 왠지 모르게 길바닥에서 그렇게 파는 음식을 먹는 게 아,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이, <laughs> 이 예문을 하나 써놓은 거예요. 근원이 알려지지 않은 음식 먹지 않는다. 이 음식이 어디에서 와서 언제까지 유효기간이고 어떻게 팔리고 이런 부분이 저희 포장마차는 사실은 관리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먹기가 좀 뭐하더라고. 지금은 잘 먹어요. 지금은 잘 먹는데 처음에 미국에 있다가 왔을 때, 에, 특히 이제 제가 미국에서 기자로 잠깐 일을 했을 때, 에, 한국산 먹거리, 뭐 만두, 뭐 쓰레기 만두 파동 뭐 이런 것들 있어가지고 뭐 미국에서도 좀 시끌시끌 했었거든. 그걸 또 취재하러 다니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왠지 모르게 야, 이게 그 종로에 있잖아요. 저 일을 했던 이익훈 학원이 그 종로라는 데가 서울에서 대기오염이 가장 심한 데거든. 거기 이제 떡볶이를 딱 해놓고선 팔면 먼지가 이렇게 다니다가 떡볶이에 붙어. 근데 떡볶이가 또 이렇게 끈적끈적 하잖아. 그러니까 지나가는 먼지까지도 이렇게 움켜 잡을 거라고. 그래서 하, 막 한나절 이렇게 놔두면 먼지가 좀 많이 쌓일 것 같은 거예요. 막 이런 상상이 드는 거지. 죄송해요. 네, 지금은 잘 먹어요. 네. 또 시간 지나면 이렇게 또 뒤집어주고, 그죠? 어. 이 뭐 먼지가 엄청 많이 쌓여 있을 텐데 그거를 먹으려 그러니까 좀, 좀 어색하더라고. 그래서 그 당시에 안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한 일, 이 년 지나고 나니까 뭐 그냥 먹게 되더라고. 뭐 그것 먹어갖고 내가 뭐 죽는 것도 아니고, 뭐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좀, 어, 정겨운 풍경이기도 하죠, 포장마차가. 그래서 학생들이랑 같이 가서 먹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그 예문인데 그 근원이 알려지지 않은 음식은 먹지 않는다. 그죠? 아주 골 때리는 상황을 제가 이제 묘사를 해봤어요. 그 음식 같은 데서는 좀 그, 그 이런 부분이 이 우리나라에도 좀 필요한 것 같긴 한데, 워낙 또 이 그 포장마차는 또 서민들의 어떤 삶과 관련이 좀 있어서 함부로 이렇게, 그죠, 몰아내기도 좀, 좀 매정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어떤 분들은 그 뒤에는 뭐 조폭이 있고 거기 뭐 포장마차 하시는 분들 알고 보면 다 갑부다 뭐 이런 얘기하고 그러는데 정말인가요? 예. 뭐 저는 그 내용을 잘 몰라가지고, 음, 아무튼 뭐 그래도 길에서 이렇게 특히 지금 같은 겨울에는 뭐 일하시는데 힘드시니까 뭐 그 문제는 좀 이 풀기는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이 토론할 수 있는 문제죠, 그죠? 자, 노점상에 대한 거. 자, 아무튼 가봅시다. 나는 그 근원이 알려지지 않은 음식은 먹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뭐가 어떻다는 얘기야? 나 먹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I don't eat. 나 먹어요. 그러면 I eat이고, 그죠? 나 먹지 않아요. I don't eat. 뭘 먹지 않죠? 그 근원이 알려지지 않은 음식을 먹지 않는다. 한마디로 뭘 먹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런 음식 안 먹어요. 이런 것이. 여기 그런이란 말은 없지만 그런 음식 안 먹어요. 또는 그냥 뭐 음식을 안 먹어요. 이렇게 가도 뭐 틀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나는 그 음식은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I don't eat the food. 그죠? the가 없어도 여기는 상관은 없어요.
나는 어, 음식 먹지 않아요. 어, 근데 이제 그런 음식 그래가지고 사실은 I don't eat such food 하면 더 좋죠. Such food, 그죠? 뭐 이런 것도 뭐 틀린 거 아니고요. 그래서 뭐 여기서 I don't eat the food 이렇게 합시다. 시작. I don't eat the food, 그죠? 자, 그러나 그 음식 먹지 않아요 이런 얘기인데 무슨 음식이에요? 봤더니 근원이 알려지지 않은 음식이지. 뭐가 어쨌다고? 그 근원이 알려지지 않았다. 또 여기 항상 영어는 주어 동사식이야. 뭐가 어쨌다고 쓸 거예요. 그죠? 뭐가 어쨌다고 쓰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건 뭐가 필요한 거예요? 그 food가 알려지지 않은 거지. 아, 알려지지 않은 게 아니라 그 food가 안 알려진 게 아니, 유명하지 않은 음식이 아니라 그 음식의 근원이 안 알려져 있는 거야. 그 음식의 근원이 안 알려져 있다고. 됐죠? 자, 그래서 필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뭐가 그 음식의 근원이라는 내용이 필요하겠어요. 그죠? 그 음식의 근원. 그러면 그것의 근원이란 말은요. 그것을요. 뭐 음식은 사물이지만 우리가 의인할 수 있다 그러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쓸 수도 있다? Whose 근원. 근원이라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우리 교재에는 뭐 origin으로 되어 있는데 origin도 좋고 뭐 source도 좋고, 그죠? 네, 그래서 whose origin 이렇게 합시다. 그죠? 그 원래 어디 있었던 거냐 뭐 이런 건데 whose origin 이렇게 쓰셔도 그것의 근원이 이런 말이 되겠죠. 그것의 근원이 알려지지 않았다 그랬으니까 어떻게 들어가면 되겠어요? 그것의 근원이 알려지지 않았다. 우리 알려지지 않았다는 표현은 굉장히 많이 했었죠. 그죠? 지금쯤이면 다 알고 계셔야 돼. Whose origin, 그것의 근원이 어때요? Is not known. 그렇죠? 그래서 is not known 이런 식으로 whose origin으로 쓸 수 있겠죠. 그죠? 이 첫 단계. 그죠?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랬어? 사물일 때는 whose가 아니라 뭐라 그랬죠? 그렇죠. Of which라 그랬으니까 of which. 그 다음에 origin은 그대로 내려오죠. 그래서 origin에서 이렇게 쓰셔도 답이 되는 거예요. I don't eat the food. 나는 그런 음식 먹지 않아요. 나 그 음식 먹지 않아. 어떤 음식? Whose origin is not known. 그죠? 또는 of which origin is not known. 그죠? Whose나 of which나 사람 사물로 의미는 결국은 뭐 똑같다. 그죠? 근데 이거보다는 사실 원래 어떻게 가야 되지? 한마디로 말하면 그 음식이 안 알려진 거예요. 그 근원이 안 알려진 거야. 그렇죠. 그래서 그 근원이 안 알려졌으니까요. The origin, 그 근원 그래갖고 the origin을 먼저 딱 쓰는 것이. 없던 the가 살아나요. 이건 한마디로 공식이기 때문에 그래. 이거는 그것에라는 말이 앞에 있죠. 그것의 근원. 여긴 the가 들어갈 데가 없어요. 그것의 the 근원, 그것의 그 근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근데 여기는 한마디로 하면 그 근원이 안 알려진 거죠. 그 근원이란 건 뭐예요? 그 음식의 근원을 얘기하겠지. 그죠? 그래서 the origin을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뭐의 근원이에요?
Of which 이렇게 해서 of which가 뒤로 들어가는 거예요. The origin of the food 이런 느낌이죠. The origin of the food, 그죠? 이게 한마디로 공식으로 이게 제일 좋은 거라 그랬죠, 그죠? 한마디로 뭐가 안 알려졌어? The origin이 안 알려졌죠. 뭐의 origin이야? 그것의 origin이죠. 그게 어쨌다고? Is not known. 그렇죠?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죠. 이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다 하실 수 있어요. TOEIC 같은 데서 이 세 가지가 다 나오죠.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쓸 수 있으면요. 쓸 수 있으면 완벽하게 쓰시면 TOEIC은 너무 쉽죠. 그죠? 객관식이니까 얼마나 쉬워. 영 점 일 초 내에 풀어버리는 거예요. 영 점 일 초 너무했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세 가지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I don't eat the food. 어떤 거예요? Whose origin is not known. 그죠? 또 하나 시작. I don't eat the food of which origin is not known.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 시작. I don't eat the food the origin of which is not known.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다 알아두시고요. 컴마는 여기만 들어가죠. 그죠? 요거 두 가지는 사실 컴마가 있으면 안 돼. 근데 여기는 컴마가 있는 거 보니까 정답은 뭘로 되겠어요? 맨 마지막 거가 되겠지. 그지? 자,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I don't eat the food. 어떤 음식일까요? 봤더니 the origin of which가, 그죠? 그것의 which의 origin이, 그죠? 요거를 whose origin of which origin 쓰셔도 된다. 됐죠? 네, 이거 해놓으시고 사 번은 좀 별표 쳐놓으시라고 이런 거, 그죠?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좋다? 이게 사실 제일 좋은 거예요. 그죠? Korea's River, Korea's River 이거보다는 The River of Korea 이게 더 좋은 거죠. The River of Korea 형식이 제일 일반적인 거라고, 그죠? 제일 좋은 거고. 요거는 좀 어색한 거고, 그죠? 그러나 쓰이긴 쓰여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is not known 해서 완성이 되겠네요. 자, 읽어보고 마칩시다. 시작. I don't eat the food. 어떤 음식이, 어떤 음식이죠? The origin of which가 어때요? Is not known. Is not known. 그죠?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되고, 요 부분을요, 사실은, 어, 요 조금 이제, 에, 좀 심화 내용인데, 요 부분이요, 그 음식의 근원이라는 주어로 사용이 됐죠, 여기는, 그지? 여기 왜냐면 동사가 나왔으니까, 그죠? 이게 origin이 알려지지 않았다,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이거를요, the origin of which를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어차피 명사니까. 앞에서 한번 설명했었죠. 오 번인가? 이론 오 번에 설명했잖아. 이 소유격, 그죠? 요게 명사랑 합쳐졌을 경우에는 요것이 목적어도 되거든. 그래서 the origin of which를 I don't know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내가 몰라. 그죠? 이럴 경우에는 나는 몰라. 뭘 몰라? 그 음식의 근원을 몰라. 이렇게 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셔도 사실 답이 돼요. I don't eat the food. 뭐를? The origin of which를 I don't know. 모르는 그런 음식. 이렇게 해서 가셔도 되기 때문에 음, is not known이나 뭐 I don't know나 뭐 거의 같은 말이니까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런 거죠. 어, 뭐 참고적으로 어, it is not known. 요 말은요, 사실은 무슨 말이랑 같은 말이야? 나는 그걸 모른다는 얘기죠. 그것은 알려지지 않았다는 얘기는 I don't know it. 이거랑 뭐 같은 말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the origin of which가 알려지지 않았다라는 표현은 the origin of which를 나는 모른다 해도 괜찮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두 가지로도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복잡해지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요, 관계 대명사 중에서도 사실 한국 사람이 완벽하게 구사하는 건 쉽지 않아요. 분명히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근데 제가 <coughs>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뭐가 어쨌다고 위주로 뒤에를 구성하는 거. 이 경우에는 뭐가 어쨌다고 있으니까 목적을 먼저 쓴 경우고요. 이거는 어쨌다고만 있으니까 주어가 여기 온 경우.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두시면서 어, 여러분의 어떤 패턴대로 잘 정리를 해 두세요. 네, 그래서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구사하실 수 있을 때 완벽한 영어가 그 완성이 된다. 되셨나요? 자, 그렇게 해서 사 번까지 풀어봤어요. 자, 다음 파일에서 문제 더 풀어볼게요.